자, 일단은 봅시다. 패스가 어딨죠? 신규 패스? 제작소 패스인가? 아, 이렇게 나왔네. 얼마죠? 패스 만 팔천 원. 자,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지코인 충전 갈기겠습니다. 어, 지코인 하나 사고 얼마 모자르지? 천 정도 모자르나? 아, 충전 delay 있다. 안 되는데 바로? 처리 중인데? 간단하게 오십오 개만 까보겠습니다. 카이엔만. 덜, 더도 안 바라고 카이엔만. 열 개씩 까야, 열 개씩 까야 되니까. 간다. 열 개씩 갑니다. 제발. 두 개. 오케이, 하나. 한 번 더. 세 개. 안 돼. 아, 상자가 너무 안 나오는데? 오케이, 하나. 네 개, 네 개. 와, 개빡. 한 개씩 할까? 다섯 개 나 자신 없는데. 아, 제발. 오! 우와, 치야! 나이스! 카이엔 나왔다. 혹시? 한 번 더? 아, 나쁘지 않아요. 비켜! 비켜, 비켜. 내 거야, 씨. 다 비켜. 어. 음, 나 간다. 와우. 아, 차 진짜 이쁘다. <laughs> 넌 못 지나간다. 안 돼. 너 왜 이렇게 느린 거 같냐? 맨날 부가티 타, 타서 그런가? 분명히 빠른 건데 이거. 일단은 오늘 패치된 지역에 사람 겁나 많을 거거든요? 노란핑 내려서 저기 한번 가볼게요. 많이 달라졌으니까. 노란핑에 차 있겠지. 삼거리인데. 약속의 삼거리, 믿음의 삼거리. 와, 다 온다. 지금 론도 하는 사람들 꽤 많아졌어요. 원래 론도에 진짜 사람 아예 없어갖고 맨날 못 잡혔거든요. 나 맨날 똑같은 색만 타가, 타가지고 이게 이제 질리긴 해. 이게. 부가티 색깔 한번 바꿔줘야겠다. 가다가 레토나 있으면 바로 바꿀게요. 아, 여기 레토나 아니지? 블랑인가? 고급차도 매일 타면 질린다고요? 아, 차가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제가. 그래서 맨날 이것만 타니까 확실히 사람이 좀 그래요. 간절할 땐 언제고 뽑아가지고 지차 되니까 질린다고 하고. 레전드. 여기는 일단은 패치가 된 내용이 뭐냐면 맵이 아예 바뀌었습니다. 그 높낮이 원래 완전 성이었잖아요. 그 성 삭제돼가지고 이렇게 바뀌었고 봇들 사라졌어요. 안 왔겠지? 안 왔겠지라는 생각을 하면 안 되는데. 어? 잠깐만. 뭐야?
그럼 그렇지. 어쩐지 이거 탄 없더라. 칠 탄이랑 구 탄이 없어가지고 알았어요. 그래서 뭐 아 패치됐는데 이런 것도 패치되나 이랬네. 우와! 우와! 후진 막히긴 했는데 왜 이렇게 후진하고 싶지? 내가 이거 갖고 싶었던 게 사실 후진이었는데. 뭐하는데. <laughs> 요즘에는 후진 막 쏘면 맞는다 그래가지고 막 쏘는 거야? 잘 보고 쏘세요. 자, 이런 거 하려고 사실 스킨을 계속 원하긴 했는데 솔로에서밖에 못해. 스쿼드에서 이 난리치면 바로 욕먹습니다. 사람들이 잘 안 죽네요. 사십 명? 봇은 없는데? 론도에 봇 없는 거 처음 봐요 솔직히. 죄다 사람이야. 말도 안 돼. 론도가? 차 지나간다. 시발 시발. <laughs> 엠빠 있다 저기. 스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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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나도 당황해가지고 개초딩샷! <laughs> 아, 나도 당황해가지고 왜 안 죽었지? 차로 밀었는데? 차 탄 기념으로 차 야무지게 쓰죠? 뭐야, 왜 이렇게 많아 다들. 정말 정말 좋아요. 후진으로 따라가. 오, 나이스. 아, 오늘 차 뽕 뽑는다. 이 정도면은 한 판만 해. 쉣. 살려줘라 좀. 피 좀 먹자, 피 좀. 아, 이 능선에 무조건, 집에도 무조건이다. 있다. 저기 뛰는 애 있다. 나 이렇게 왜 돌아다니지? 어때? 개초딩샷인데. 와, 론도에서 다 사람이라고? 말 안 되는데. 뭐야 이거? 포르쉐? 아닌데 람보르기니인데 이거? 람보르기니? 걸렸다. <laughs> 도망쳐! 보급 먹어도 될까요 선생님? 보급 털렸나요? 털렸네요. 짜잔, 제가 있어요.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있지 말자. 여기 바위 둘이거든요. 딴 데로 갈게요. 얘가 파마스다. 와, 또 파마스 잘 쏘네. 움프로 겁 한번 주고. 아니 날 쏴 왜? 음, 우리 둘이 싸우면 안 돼.
얘 여기 위인가 본데? 그죠? 맞네, 위네. 여기 말고는 없지 않나? 아, 확인이야. 아, 뭐해! <laughs> 아, 괜히 무리했다. 그냥 쏘고 들어가면 됐는데. 까비. 재밌었다. 와, 천딜 광전사 땄고요.